자, 안녕하십니까, 고래사냥입니다. 현재 XRP는요, 업비트 기준으로 3,070원입니다. 자, 하루 동안 플러스 0.69% 상승하고 있죠. 자, 눈에 띄는 큰 움직임은 아니지만 뭔가 딱 멈춘 느낌, 딱 봐도 이 구간에서 눈치 싸움 하는 게 보이시죠? 자, 근데 이게 그냥 조정 구간은 아니에요. 지금은요, 다음 상승 구간을 준비하는지 아니면 밀릴지 그 갈림길에서 거래량도 줄고 거래자 심리도 주춤한 상태로 보여져요. 자, 본격적인 차트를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는 밑에 하단에 따봉 표시 있으니까요. 따봉 한 번씩 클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면요, 3,400원 위로 올랐다가 지금은 다시 3,000원 초반대 가로로 누는 중이에요. 자, 윗꼬리가 길었던 1월 6일 그날 천상 물량이 쏟아지고 그 뒤에 4일째 아니 5일째 쭉 눌림을 받고 있는 중입니다. 자, 볼린저 밴드는 중심값 근처에서 아랫선이 2,928원, 자, 윗선은 3,373원입니다. 자, 밴드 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죠. 즉 지금은요, 방향을 고르는 중이다. 위로든 아래든 튈 준비는 되어 있고 거래량만 붙으면요, 바로 움직일 수 있는 자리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런데 지금 눈에 띄는 건 거래량입니다. 자, 거래량이 너무 약해요. 지난 5일간 계속 줄고 있는 상태죠. 이건 뭔가 시장 참여자들이 다음 뉴스나 이슈를 기다리는 중이란 뜻이에요. 현재 암호화폐 공포 단위 지수도 27입니다. 이 수치는 시장 전체가 위축된 상태라는 걸 보여주는데, 중요한 건 이럴 때 세력들이 조금씩 담고 있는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참고로 이 지수는요, 사람들이 불안해서 팔고 있을 때 조용히 들어오는 큰 손들이 자주 보여줘요. 자, 공포는 곧 매수의 기회라는 얘기도 괜히 나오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리고 CMF도 한번 보겠습니다. CMF가 지금 자금 흐름 지표인데 최근 마이너스에서 0 근처로 거의 다 왔어요. 자, 이건 조금씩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RSI는 지금 54입니다. 자, 과열도 아니고 과매도도 아니에요. 지금 딱 중심선 어느 쪽이든 움직일 수 있는 상태라는 거죠. 자, 여기서 중요한 힌트 하나. 왜 이렇게 눈치 보는 장이 됐을까요? 답은 여기서 나옵니다. 자, 오늘 갑자기 터진 뉴스, 파월 연준 의장이 형사수사 대상이 됐다는 소식입니다. 이 뉴스는 이후 달러가 급락을 하고 금값이 사상 최고가를 돌파했어요. 자, 이 시장은 이걸 연준 독립성 위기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달러가 약해지면 비트코인과 XRP 같은 자산에는 유리한 환경이 되거든요. 안전자산 선호가 강해지면서 스테이블 코인, XRP 같은 수요가 같이 움직이기도 하고요. 자, 그리고 오늘 오전 또 하나의 중요한 뉴스가 나왔어요. 자, 홍콩의 금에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 정책을 준비 중이다. 달러 대신에 금 기반으로 새로운 디지털 자산입니다. 여기서 XRP랑 무슨 관계냐고요? 자, 홍콩이 이렇게 새로운 금융 인프라를 준비했을 때 XRP 같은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 자산이 더 주목받을 가능성이 커요. 자, 스테이블 코인 정책과 XRP는요, 예전부터 긴밀하게 엮여 있었고, 특히 금 연동 스테이블 코인이 나오면서 기존 금융보다 더 빠르게 저렴한 결제 인프라가 필요해지겠죠. 그 자리에 XRP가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미국 금리 방향은 어떨까요? 페드워치에 따르면요, 이번 달 28일 날 FOMC 회의에서 금리 동결 확률을 무려 95%로 보고 있어요. 자, 인하는 5%밖에 안 되죠. 아직은 연준이 신중한 모드라는 거죠. 하지만 이번에 파월 수사로 상황이 바뀌면 예상보다 더 빨리 유동성 공급 뉴스가 더 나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당연히 XRP, 비트코인, 그리고 알트코인 전반적으로 다시 올라갈 재료가 생기는 셈이겠죠. 이게 바로 지금 XRP를 주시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차트는 가로로 눕고 있고 시장은 움츠러들고 있어요. 뉴스는 미세하게 변하고 있고요. 누가 먼저 눈치를 채고 움직일지는 그거 보는 자리입니다. 자, 그래서 정보가 빠르면 움직이기 전에 자리를 잡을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하죠. 여러분, 이런 장일수록 실시간으로 흐름 잡는 게 훨씬 중요해집니다. 자, 갑자기 뉴스 하나 방향이 바뀌거나 청산으로 급락하는 타이밍도 바로 잡아야 하거든요. 자, 정보 공유방에서는 실시간 상황 체크를 하고 지금 흐름부터 매수 매도 포인트까지 빠르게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것도 100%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요. 밑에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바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자, 참여하는 방법도 간단해요. 여기는 더보기 있죠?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하나는 PC. 모바일, 즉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PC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휴대폰 번호 입력 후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링크를 들어오시다 보면 추가적인 무료 혜택 서비스들이 있어요. 원하시는 거 체크들 하셔서 받아보시면 좋은데요. 요즘은 여기는 세 번째, 기초부터 심화 투자 전략자료 받기를 많이들 신청하시니까 참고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전 요구 일절 없는 100% 무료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리면서 대신 저에게 여기 있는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는 여기는 따봉 표시 있죠? 따봉을 한 번씩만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시장은요 참 조용한데요. 그 안에서 들여다보면 진짜 움직임이 완전 다르게 흘러가고 있어요. 자, 이번 주 가장 깜짝 놀랄만한 데이터가 이겁니다. XRP 현물 ETF 거래량이 두 배나 터졌습니다. 자, 원래 지난주까지만 해도 XRP 거래량, ETF 거래량이 1억 1740만 달러였어요. 근데 이번 주에 2억 1900만 달러. 그냥 오른 것도 아니고요. ETF 출시 후 역대 최고치예요. 심지어 이 수치가 2025년 12월 셋째 주, 즉 ETF 열기로 제일 뜨거웠던 시절보다 더 많습니다. 자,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 뭐냐면요. 이런 거래량이 터진 시점과 하락장이 있었다는 거예요. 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는 하루에 수천억씩 빠져나가면서 흔들리고 있는데 XRP ETF만 조정은커녕 지금 더 몰리고 있다는 거죠. 실제로 1월 7일 날 XRP ETF에서 하루 동안 4,080만 달러가 빠져나갔거든요. 그게 처음으로 순유출 기록한 날이었어요. 근데 그거 하루였죠. 자, 9주간 기준으로 봤을 때 오히려 3,807만 달러가 순유입이 됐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하루 빠지면 다음 날에 기관이 바로 담아버렸던 얘기예요. 자, 이건요, 그냥 관심이 있어서 보는 수준이 아니고요. 실제로 돈이 움직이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분위기를 한번 전환해서 유명한 애널리스트 한 명의 해석을 한번 들어볼게요. 라크 데이비스라는 분인데 해외 투자자들 사이에서는 꽤 유명한 암호화폐 분석가예요. 자, 그분이 이번에 한 말이 진짜 소름 돋았어요. 2026년 가장 미움받는 랠리는 XRP가 될 거다. 미움받는 랠리? 이게 무슨 말이죠? 자, 시장에서 주목도 못 받고 있고 뉴스도 별로 없고 괜히 사기가 불안한데 알고 보니 계속 올라가 있는 그런 랠리를 말하는 겁니다. 자, 라크는 이렇게 말했어요. 실물 자산이 어떻고 스토리가 어떻고 다 필요 없다. ETF 자금 흐름만 봐도 지금 이거는 다르다. 그리고 그냥 주봉 차트 기준으로 하락 추세는 이미 끝났고 과거에도 이렇게 조용히 있다가 XRP가 갑자기 3배에서 4배 정도 뛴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자, 그가 분석한 수치도 꽤 흥미로워요. 지금 XRP ETF는요, 출시한 지 2달 만에 전체 XRP 공급량의 1.68%를 들고 있어요. 근데 이게 5%까지 간다? 그러면요, 33억 개 XRP를 추가로 사야 돼요. 자, 이 돈을 환산하면 68억 8천만 달러가 들어와야 돼요. 한화로 치면요, 9조 원 규모입니다. 그리고 라크가 말하는 건요, 이거는 2026년 현실적으로 가능한 시나리오다. 자, 비트코인 ETF도 처음엔 유입과 유출이 반복됐지만 결국 1년 만에 110만 비트코인을 보유하게 됐고 그 사이에 가격은 135%를 올랐다고요. 자, 그 상승률을 XRP로 그대로 적용하면요, XRP 가격이 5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했고 디지털 자산 treasury 기업들까지 더해지면요, 8달러까지 가능하다는 게 시장에서 들고 있는 시나리오라는 거죠. 스탠다드 차타드 은행도 2026년까지 XRP 목표가가 8달러로 제시했으니까요. 그게 괜한 말은 아니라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 지금 이걸 체감하는 사람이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XRP가 오르고 나면요, 그땐 늦었다는 말이 나올 수가 있고요. 왜냐하면 지금은 왜 안 올라 하는 사람들이 있고 실제로 기관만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사람들이 싫어하고 무시할 때는요, 기관은 조용히 담아요. 그게 ETF의 본질이에요. 자, 공포 속에서 움직이는 자금은요, 이제 슬슬 그 흐름의 눈이 보이기 시작한 시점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처럼 뉴스가 안 나오고 시장은 조용한데 실제로 자금 흐름은 한쪽에서 확 쏠리는 이런 장이 제일 매수 타이밍을 놓치기 쉬운 구간이에요. 자, ETF 거래량과 순자산, 기관 유입까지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타이밍을 잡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정보 공유방에서는 지금도 ETF 자금 유입 흐름부터 차트 눌린 구간, 그리고 매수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로 100% 무료, 100% 무료로 운영 중이고요. 밑에 하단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무료로 공유받고 싶은 분들 여기 더보기를 일단 클릭해 보시면 링크가 두 개가 나옵니다. 하나는 모바일, 하나는 PC입니다. 자, 모바일, 즉 핸드폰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되시고요. PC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시고 휴대폰 번호 입력 후 전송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링크를 들어오시다 보면 추가적인 무료 혜택들 있어요. 원하시는 거 체크들 하셔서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금전 요구 일절 없는 100% 무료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대신 저에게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는 여기 있는 따봉 표시 있죠? 따봉을 한 번씩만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같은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